자, 모곡 밤벌 유원지 또 왔네요. 저기 맞은편 여기가 보리울 캠핑장. 자, 저희 사이트 구축했습니다.
오.
오늘도 사골국입니다. <laughs>
아, 저 집은 맨날 사골만 먹나. 왜 올 때마다 자꾸 사골을 자꾸 고아댔어?
자, 한번 사골을 또 한번 팔팔 끓여보자고.
오늘은 캠핑 와서 초밥이 먹고 싶어서 초밥 준비했어요. 그런데 바닷가를 못 가니 물고기를 <laughs> 못 잡아서 마트에서 광어, 광어 필렛 횟감용으로 준비했어요. 초밥 맛있게 해서 우리 범이님이랑 같이 먹어야지.
채프로 감기가 걸렸나봐.
네. 어머, 나 섹시하지 않아요? <laughs> 어, 밥이 다 됐네. 오!
오!
단촛물이에요. 오늘은 특별히 사시미 칼을 준비했습니다. 오, 이 현란한 손놀림. <laughs> 보이지 않는, 빛의 속도로 보이지 않는 손놀림.
초밥용으로 널찍널찍하게.
자, 범인은 차돌, 초밥용 차돌 구울 겁니다. 음.
그냥 마구 와구와구 먹을 횟감 완성. <laughs>
아, 기가 막히다. 차돌이를 여기다가 싹 넣어야지. 뭐 이건 뭐 금방이지 뭐 이거는. 오. 야, 채프로.
밥을 다 만들었고요. 와사비.
아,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가 막혔는데 잘 됐지.
어, 요거 유독 많이 들어갔다. <laughs> 이거, 이거, 어, 이거 범인님 먹을 거.
어떤 거? 알았어. 알았어.
음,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추우니까 회 입을 덮고 있어. 이것들아. 좀만 있으면 내 입속으로 들어올 거야. 우선 회 한 판 완성. 나에게는 한 판이 더 있다는. <laughs> 너 기다려.
어우.
자, 기다리고. 그다음에 두 판째. 너도 이렇게 두 판째 완성. 어머, 나에게는 한 판이 또 있다는. <laughs> 이번에는 그냥 에피타이저로 차돌 범인님이 숯불에 구워주셨어요. 요렇게 먹어도 어? 난 두 첨씩, <laughs> 난 세 첨씩, <laughs> 난 왕창. <laughs> 초밥? 차돌박이 초밥도 완성. 근데 왜 얘는 조금이냐고요? 이따가 저녁 때 이 차가 있거든요.
먹어볼까? 일단 차돌. 야.
<laughs> 진실의 콧구멍. 저 콧구멍은 속일 수가 없지. <laughs> 맛이 좋구만. <laughs>
음,
감기가 걸렸어도 맛있구만.
음, 야, 초밥.
다 덮었어, 밥을. <laughs> 날 보지 마. <laughs>
음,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음, 찰지다. 음, 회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밥에 비해? 아니야? <laughs> 아우, 얄미워.
음. 아니, 도대체 채프로 뭐 하고 있는 거야, 텐트 안에서. <laughs> 연통이 지금 공기가 나올 구멍이 없네. 구멍이 없어, 아주 그냥. 채프로.
파이어!
<laughs>
불놀이야.
채프로, 그러다 오늘 채프로 저녁에 오줌 싼다.
아, 어?
<laughs> 화생방, 화생방. <laughs> 야.
가만 있어봐.
뭐야?
가만 있어봐. 자, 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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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뜨거! 아, 뜨거!
나, 나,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니, 도대체 재료, 아니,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진짜.
쟤는 이 정도는 돼야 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오늘도
안 돼!
난로 위에 뭐 한 거야?
하지 마.
아니, 한 번만 봐줘.
안 돼, 안 돼.
아니, 한 번만 보여줘.
아, 지금 사람들이 뭐라 그런다고.
아니, 한 번만, 이게 뭐야?
아, 이 집 맨날 이것만 한다고. 사골국이지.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아니, 사골국을 왜 이렇게, 아니, 집에 뭐 장사해?
아유, 시끄러요.
<laughs> 오늘도 사골국입니다. 오늘은 내가 뭐 갖고 왔는지 알아? 예전에 우리 다 장박할 때 소고기 구워 먹던 미니 화롯대.
식초기?
그러지.
아유, 진짜 오랜만이다.
오래간만에 갖고 왔네. 야, 이거 진짜 몇 년 만이냐? 미니 화롯대. 아, 예전에 진짜 몇 년 됐냐? 장박할 때 사용했던, 우리 소고기 먹을 때 사용했던 칙초기, 칙초기 화롯대.
음. 한 칠, 팔 년 됐나 보다.
음. 자, 미니 화롯대 완성.
그래도
<laughs> 야, 정말 얼마만이니?
아니 아니 이거 위에 올려야지. 오랜만에 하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
아이, 알죠. 자, 오래간만에 칙촉 한번 할까? 어우, 좋아, 좋아.
아, 됐다, 됐다. 오, 수 됐다. 됐다, 됐다.
오, 좋아요. 어우, 됐어, 됐어. 어우,
아, 뜨거, 씨.
어, 뜨거, 뜨거. 야, 아침 모습입니다. 오늘도 돌쇠는 마님을 위해서 새벽과 같이 일어나 불을 때우네요.
뻥치마. 어, 뻥치마.
마님은 누워 계세요. 돌쇠의 하루는 이렇게 바빠요.
오늘 아침은 냉장고에 있는 반찬 탈탈 털어서 간단하게 돌솥 비빔밥 준비했어요. 자, 계란을 하나를 톡! 비비는 거예요.
쟤는 그냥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저렇게 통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상당히 캠핑 와가지고 이 재 버리는 걸 노지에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해요. 많은 방법이 있지만. 통 집에서 안 쓰는 거 가져다가 이렇게 버리고 여기에다가 물 부어가지고 완전히 식힌 다음에 재활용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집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범이님, 수고가 많으시군요.
네. 아이고, 뭐 자연을 즐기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어, 저 가식적인 <laughs> 저 가식적인 웃음, 응?
팔렸나?
<laughs> 아무튼 자나깨나 불조심. 왜 끙끙거리시는 거예요?
배가 나와가지고. <laughs>
뭐라고요?
아니 배가 나와가지고.
뭐라고요? 제가 잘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아니 배가 나와가지고.
음.
가지고 앉아있으니까 힘들어.
아, 전 뭔 일이 있나 했죠. <laughs> 끙끙거리시길래.
배가 나와가지고.
화목 난로 정리 끝!
채프로,
네!
이번 여행에 대해서 한마디만 하시죠.
독한 감기보다도 무서운 캠핑 중독. 이러면 안 돼!
<laughs> 범이의 다음 여행지 궁금하시죠?
<laughs> 궁금하시죠?
범이는 길 있으면 간다.
간다! 안녕!
안녕.